할 수 있는데 멈추는 기능이 없어요.
응.
나간 기능 빼고.
힘 줘보자.
으쌰, 으쌰.
해봐.
하나, 둘, 셋, 아유,
하나, 둘, 셋. 아까처럼 찍찍 해봐. 그렇지.
동영상 찍고 있어요.
응. 다리에 이제 힘 주는 것도. 우와. 어휴, 됐어, 됐어.
양쪽 다리 흔드는 거.
뭐,
하나, 둘.
둘,
10개가 장애.
셋, 넷, 다섯,
10개가 장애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게 다리가 안 아프니까 생각이 난다고.
어떤 게 생각이 난다고?
약을 안 먹으니까 좀 더 먹었으면 싶어.
아, 금방 그 스님 차를.
아.
음.
<laughs>
먹으니까 어디가 좋은데?
응?
어디가 좋은데? 뭐가 좋은데? 좋은 것 같아?
그러니까 다리가 안 아프지.
음. 이렇게 해도요? 이렇게 해도 안 아프고,
응. 그게도 안 아파.
요것도,
응. 여튼 지금 약간은 저릿해.
음, 음, 음,
약간 저린 게 있어. 만져보면.
음. 이렇게 해도 안 아프고.
응, 괜찮아. 응.
몇 개 동안 먹어가지고. 아, 왜?
아, 나도 드세요, 나도. 여기 놔둬.
뭐예요, 진짜.
사람 구경도 못하는데.